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해주신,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뭡니까? 이것도 맞고 저것도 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데, 구제하고 선교하고 나누고 교회 섬기고 충성하고 전부 다 주님의 일인데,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나에게 맡겨주신 일, 나 그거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슴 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둔 소원을 찾으십시오. 물으십시오. 그럼 하나님 대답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대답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요, 정확해요. 왜 정확? 흔들리지만 않는 게 있어요. 그건 어렸을 때, 고등학교 시절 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저의 모습을 보면 아이고, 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뭘 그런 꿈을 가져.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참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기도 창피할 정도로 그럴 수도 있어요. 왜? 너무 크니까. 근데 하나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뭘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기도할 때마다. 내가 마지막 때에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하리라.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마지막 때 나 어떻게 들어 쓰실 건데요? 나 몰랐어요. 몰랐는데요. 교회를 시작하고 1년 남짓 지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네가 고등학교 때부터 했던 그 큐티를 가지고 하라. 그리고 큐티 사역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것이 마지막 때 성도를 깨우는 사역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마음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조그마한 간증 하나인데요. 저와 같은 불신 가정에서 태어나서 아무도 서포트하지 않는 사람이 오늘 모든 일을 맨땅에 헤딩하면서 그 일들을 해왔는데, 몇 년 전에 알지도 못하는 정말 실의에 빠져 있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 그거 하려고 하나님께서 하게끔 해서 큐티 세미나를 또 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초라한 큐티 세미나에 박 집사님 내외를 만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왔는 줄도 몰라요, 나는. 어떻게, 지금도 안 물어봤어요. 어떻게 오셨는지, 어떻게 그 자리에 있게 됐는지. 첫 강의를 하는데요, 두 분의 눈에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튜브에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나간다. 여러분, 저는 생각도 꿈도 못 꾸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누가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저는 백그라운드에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밖에는 아무것도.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불신 가정에서 자라가지고 그저 핍박 속에서 그저 하나님 한 번만 바라보고 자랐거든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체험하니까 그냥 이건 하나님 앞에 맞다 싶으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가는데 얼마나 어려운 환경들이 많겠어요. 그래도 가는 거예요. 근데 가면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는데 놀라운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나를 향한 꿈이 뭔가, 나를 향한 비전이 뭔가 정했으면 여러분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른 길로 가지 마십시오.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기쁘신 소원, 그것을 find, 잡고 찾아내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남은 여생을 달려가서 이제는 웨이스트 타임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서 감당해야 될 세 가지 비전이 분명하게 있어요. 큐티, 생명대화법, 그리고 주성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세 가지가 제 삶 가운데는 자나깨나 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나를 향한 꿈이 있으면 자나깨나 그걸 생각하게 되어지고요. 그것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제일 힘들던 사람이 아내예요. 왜 힘들까? 해도 해도 안 보이는 걸 가니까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근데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 미국을 흔들어서, 미국의 경제를 흔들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고 나에게 나를 선택하고 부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남은 인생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선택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결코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큐티하는 사람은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분명히 갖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필요자요, 사역자요, 파트너요, 좋은 구사요. 성령님은 지도자시고 나는 사업 시행자입니다. 여러분 멋지게 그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나를 선택하고 불렀다고 한다고 하면 세 번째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이 뭘까요?
부르시는 자에게 뭐 하겠어요? 말씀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여러분 교재를 보시면서 대답을 부탁드립니다. 아담을 부르시는 하나님은 아담에게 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에덴 동산을 잘 관리하고 뭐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누가 뭐 하셔요? 하나님이 뭐 하셔요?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부르시는 자에게 하나님은 뭐 해요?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하셔서 일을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뭐 하세요? 말씀하신다고요. 나에게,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 하나님 만약에 말씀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은 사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전부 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팔로우한 사람들의 기록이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듣고 패역한 길을 가서 망했던 기록이 성경의 기록이잖아요. 그러면 그날 말씀하셨다고 하면 오늘날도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자, 노아를 부르셨던 하나님이요, 오늘 노아에게 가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방주를 짓고
교재대로 읽으시면 되는데, 예.
홍수 심판 계획을 말씀하고 방주를 짓고 짓는 법을 말씀하시고.
자, 홍수를 심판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해 줬죠. 그리고 뭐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죠. 그 다음에 뭐까지 이야기해요? 어떻게 몇 규빗, 몇 규빗, 몇 규빗, 몇 규빗 그것까지 이야기 다 하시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디테일하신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노아에게만 디테일할까요? 아니요. 저는 우리에게도 반드시 디테일하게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귀가 열리기만 하면, 마음을 열어놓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래서 내 고향 그것을 떠나가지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뭐 가라고 누가? 하나님이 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가잖아요. 선택하고 불러놓고 하나님 말씀 안 하시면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 모세를 불러놔놓고 모세에게 뭘 말씀하시죠?
백성을 위해서 말씀하실 것이.
그래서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말씀하실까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갔다가 와서 바로 왕에 가서 또 어떻게 하라. 또 한 번 갔다가 가서 또 바로 왕한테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모세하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고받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 다음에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죠? 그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분들에게 뭐를 말씀하셨어요?
그걸 우리가 지금 큐티하는 이사야 선지자만 봐도 그렇잖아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서 희망과 소망과 모든 것을 희망을 잃고 있는 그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라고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그 말씀의 내용이 요즘 뭡니까? 41장부터 막 계속해서 막 너를 붙들고 내가 너희가 일할 것이고, 또 이번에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서 기름 붓고 그를 통해서 너를 살리게 될 것이고 너를 구속할 것이고 야곱아 이스라엘아 뭐 일어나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계속 누구에게? 선지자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택하고 불러놓고 말씀 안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자, 예수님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선택하고 구원할 자로 세워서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귀신 쫓는 일 말씀하시잖아요. 병 고치는 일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느 날은 병을 고치라. 또 기도하고 왔더니 오늘은 병 고치는 일 아니다. 복음 전도하는 일이다. 다른 지방으로 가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새벽 미명에 밤새도록 참 이 예수님이 늘 기도하면서 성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늘 그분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시잖아요. 마지막 십자가까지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게 해달라고. 그렇죠? 자, 성령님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을 무슨 행전이라고 이야기해요? 성령 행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이 움직이시는 대로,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사도를 막 인도하시잖아요. 그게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사도를 막 끌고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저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뭔가를 말씀했어요. 이것, 이것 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럼 이것, 이것 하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도 큐티를 통해서 이것, 이것, 이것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왜 그런 말씀을 하실까요? 이거 질문할 때마다 참 애매모호한 질문이 돼가지고 정확한 답이 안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일을 막 하라고 큐티를 통해서 하는데 어떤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죠? 누가?
하나님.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은 내가 하지만 책임은 누가 져요? 하나님 책임져요. 근데 우리는 순종하면서 왜 순종을 잘 못해요?
예. 내가 내 생각에 이거 하면 아닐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잘못된 결과가 일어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불안하니까 순종을 못하는 거죠. 근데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책임은 누가 져요? 하나님이 책임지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아멘! 하나님이 책임지신 줄 믿습니다. 미국에 보내주셨어요. 오케이, 안 보여. 그런데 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오늘 뭐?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사업터를 주셨어요. 분명해. 그러면 가는 거예요. 뭐가 되든 또가 되든 개가 되든 뭐가 되든 윷이 되든 가는 거예요. 망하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깨우칠 수 있고 또 망하게 해서라도 내 가족을 살릴 수가 있고 부하게 해서 나를 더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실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책임은 누가 져요? Totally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거죠. Totally, totally, totally. 그래서 나는 이 이민교회에 와가지고 왜 교회를 자기가 열고 왜 교회 문을 자기가 닫는지 그건 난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이 닫으라고 하면 닫아야 돼요. 많은 사람이 그래요. 목사님은 왜 개척을 10년을 해가지고 성도를 50명, 60명 다 set up 해놔놓고 왜 그만두셨냐고. 야, 다 set up 해놨는데 왜 그만두셨냐고. 근데 하나님이 그만하라고 그러는데 세 번이나 그렇게 컨펌 하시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지금 깨닫는 거죠. 왜? 만약에 그때 교회를 붙잡고 그 일을 계속했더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성장 위주의 목회를 했을 거예요. 근데 10년을 목회하고 난 다음에 뒤돌아보니까 뭐가 없느냐고 하면 진짜 real disciple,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없는 거예요. 내 젊음과 시간과 모든 것을 다 투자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열정을 보고 교회는 세우셨지만 뭐가 없어요? 열매가 리얼 크리스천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깨닫게 하시려고 말도 안 되는 교회를 그만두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교회를. 그때 제가 결단 9년 차 딱 됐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고 하면 이런 일이 있었어요. 유학 사업이 크게 일어났어요. 집 세 채를 가지고 홈스테이를 했어요. 몇 채요? 세 채. 거기에 사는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세요? 한 집에 15명.
세 채면 그리까지는 안 되고요. 제일 많은 데가 15명이고 그 다음에 다른 집에 있었어요. 집사님 한 분이 자기 집 케어 잘 못하겠다고 목사님 홈스테이 잘 하시니까 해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막 맡기기도 하셨어요. 학원 2개, 홈스테이 집 3채, 그 다음에 교회, 이렇게 막, 그 다음에 유학사업, 이렇게 막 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고 하면 자꾸 심방이 빵꾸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뭐라고 기도했냐고 하면, 하나님, 제가 이제는 목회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심방이 빵꾸가 나고 교회 일이 빵꾸가 나는 게 성도들한테 보이기 시작하고 나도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아, 이거는 아니다. 그럼 내가 돈을 위해서 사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그래서 새벽에 작정 기도했어요. 작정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교회를 그만두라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다 싶어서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하고 또 기도를 했어요. 근데 똑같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거부했어요. 거부했는데 10월, 12월 마지막 예배, 전야 예배를 드리는데 앞에 뭐가 안 보이느냐고 하면 스크린이 한쪽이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도 제 오른쪽은 이렇게 보면 권사님 이쪽 보면 이쪽 파트 이만큼 안 보여요. 갑자기 스크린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눈을 비벼도 안 돼. 굉장히 놀랐어요. 그래서 나중에 안과 가서 알아보니까 안압이 터져가지고 피가 흐른 거예요. 피가 흘러가지고 피가 흐른 자리만큼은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수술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요. 그때 느낀 거예요. 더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기도하고 컨펌 받고 우리 부목사님한테, 야, 내가 3년을 데리고 있었는데, 야, 하나님이 3번이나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다. 그리고 그 목사님에게 교회를 물려주고 저는 1년 동안 심방을 7번 갔으면 이제 내가 6번 가고 부목사 보내고 그 다음에 한두 달 있다가 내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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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고, 그 다음에 왜 내가 그렇게 해야 되는지 성도들한테 다 이야기해서 안수 집사님, 권사님 두 분씩 딱딱 세우고 그렇게 하고 가방 하나만 딱 들고 제가 나왔죠.
그리고는 락인을 하면서 1년 동안 교회를 집에서만 했어요. 그리고 가정에 대한 설교만 했어요. 가정에 대한 설교. 왜? 우리 아이들이 hurt 당하지 않게, 상처 당하지 않게. 왜 그렇게? 아이들은 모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가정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큐티 사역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하나를 한 분을 만들어도 정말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첫 번째 교회는 6개월마다 부흥회를 했지만 새로 교회를 시작하면서는 부흥회를 안 했어요. 왜? 숫자 목회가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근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참 제자훈련 목회라든지 이 큐티 사역 목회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말이 한 명 나놓고 설교하는 거, 말이 두 분 나놓고 설교하는 거죠. 그게 몇 년 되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너무나 지치고 쓰러질 때 하나님 또 박 집사님 만나게 하시고 여러분들 만나게 하시고 또 이런 일이 이렇게 형성되어져 가는 거죠. 아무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는 일은 뭐냐고 하면 하루를 살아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그것이 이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여러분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는 거죠. 큐티를 통해서 반드시 나의 비전, God's vision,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 그 비전을 발견했다고 하면 이제는 벧세메스로 가는 그 암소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남은 100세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그렇게 큐티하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요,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부르신 자에게는 말씀하셔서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큐티는 나를 계획하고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으로 결코 내 하루라고 하는 일생에 빠져서는 안 되고 빠질 수 없는 것이 오늘 큐티입니다. 여러분, 그 큐티를 붙잡고 여러분을 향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여러분을 살려주셨는데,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한국 땅에서 미국까지 보내주셨는데, 그렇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계획을 갖고 계시겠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나이에 큐티를 만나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겠다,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하나님, 이제는 내가 원하는, 내가 내게 주었던 그 삶 살기를 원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신다고 믿어요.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듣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어요. 오늘 교회를 보지 마시고 목사를 보지 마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 그 비전을 향해서 섬 가지고 가면서 교회를 튼튼하게 하고 여러분 섬겨야 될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말씀을 붙잡는 큐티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